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오월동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월동주를 한자로 보시겠습니다. 오월동주. 이 한자는 오나라 오자입니다. 이 한자는 월나라 월, 이 한자는 같을 동, 이 한자는 배 주. 그래서 오월동주를 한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오나라 사람들과 월나라 사람들이 같은 배에 탔다, 탄다 그런 뜻입니다. 오월동주는 서로 적의를 품은 자들이 같은 처지나 한자리에 놓인다는 뜻입니다. 와신상담의 이야기에 나와 있듯이 오나라와 월나라는 오랫동안 원수 사이였습니다. 와신상담 보시겠습니다. 이 한자는 누울 와자입니다. 섭신 또는 뗄나무신. 이 한자는 맛볼상. 이 한자는 쓸개 담이죠. 그래서 섭 위에서 누워 자고 또 쓰디쓴 쓸개를 맛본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이 와신상담의 속뜻은 복수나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고난도 참고 이겨낸다는 말입니다. 말하자면 자신의 몸을 괴롭히면서까지 원한을 잊지 않는 지독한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만나기만 하면 누가 죽든 싸워야 하는 원수 사이라도 한 배에 타고 있는 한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는 서로 운명을 같이 하고 협력하게 된다는 뜻으로 이 오월동주란 말이 쓰입니다. 혹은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는 뜻으로 쓰기도 하는데 해석 여하에 따라서 쓸 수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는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입니다. 손자병법 보시겠습니다. 손자병법. 손자병법은 중국 고대의 병법서입니다. 춘추시대 오나라 왕 합려를 섬기던 손자가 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손자는 본명이 손문입니다. 손자병법은 십삼 편으로 되어 있는데 이 중 제십 편과 제십일 편은 지형편과 구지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지는 아홉 가지 상황을 말하는데 아홉 가지 중 맨 마지막에 나오는 것이 사지입니다. 사지는 죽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사지는 적과 싸워서 이기지 못하는 한 후퇴도 방어도 불가능한 막다른 골목을 말합니다. 죽는 곳이니까 죽지 않으려면 적을 싸워서 이기는 수밖에 없다, 그런 뜻입니다. 이른바 죽을 땅에 빠뜨린 뒤에야 살 길이 생긴다는 그 사지입니다. 한신의 배수진도 이 사지의 원리를 이용한 것임을 한신 자신이 말하고 있습니다. 한신 보시겠습니다. 한신. 한신은 중국 전한 시기의 군인, 정치가입니다. 중국 역사에서 손꼽히는 명장 중의 한 명이죠. 한고조 유방의 부하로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해 초한전쟁의 패권을 결정지었습니다. 장량, 소하와 함께 한나라 초기의 삼걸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배수진 보시겠습니다. 배수진. 배수진은 물을 등지고 치는 진입니다. 어떤 일에 실패하면 다시 일어설 수 없다는 결사적인 각오로 임하는 것입니다. 손자병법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저 오나라 사람들과 월나라 사람들은 서로 미워한다. 그러나 그들이 같은 배를 타고 가다가 바람을 만나게 되면 서로 돕기를 왼손과 오른손이 함께 협력한다. 그러므로 용기 있는 사람과 겁이 많은 사람, 그 밖의 가지각색의 병사들을 일치 협력해서 싸우게 하는 것은 그때그때의 상황에 의한다. 대개 이런 내용인데 사이가 좋지 못한 사람들이 같이 있게 된 것을 가리켜 오월동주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사람은 위기에 처하면 두려움을 느끼고 속히 벗어나려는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원수 사이라도 의지하여 위급한 상황에서 벗어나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서 원수라고 하여 소가 닭보듯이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둘 다 죽음을 자초하고 맙니다. 사람은 어리석은 존재가 아닙니다. 절박한 순간에는 더욱 기지를 발휘하는 것이 사람들의 특성입니다.
오월동주의 고사와는 반대로 한 배를 타고 가던 원수들이 배가 침몰하려고 하자 오히려 원수가 죽는 것을 보게 되어 기뻐한다는 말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 오월동주와 유사하거나 관련 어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 배를 탄 사이라는 관용구는 아마도 여기 오월동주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 와신상담이란 말이 있죠. 방금도 들으셨죠. 오나라와 월나라의 적대관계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고사성어입니다. 그러면 이 오월동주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예를 보실까요? 두 나라의 외교관들이 국제회의에서 공동의 이익을 위해 오월 동주하여 협력했다. 두 경쟁 기업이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오월 동주하여 제품 개발에 협력하기로 했다. 두 축구팀 감독이 팀의 명예를 되찾기 위해 오월 동주하여 훈련에 나섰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